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경매학원의 전희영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전원주택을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에 소재하는 전원주택인데, 이 전원주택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 5억 5천짜리가 2억 7천까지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이 금액은 사실 토지 가격 수준밖에 안 되는 건데, 건물도 잘 지어져 있고 조경도 괜찮아서 전원주택을 꿈꾸는 분들은 굉장히 좋은 물건이 될 것 같아서 뽑아봤습니다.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이고요. 토지 면적이 151평이에요. 151평이고 건물 면적이 58평. 토지도 넓고 건물도 넓은 편이죠. 감정가가 5억 5천인데 지금 두 번 떨어져서 2억 7천으로까지 떨어졌습니다. 경매 입찰일은 2월 25일 화요일이고요. 현재 보시면 천안지원이기 때문에 천안법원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세하게 살펴보면 토지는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51평이고요. 감정가만 해도 2억 3,500 정도 되고요. 건물은 1층, 2층, 지하 1층으로 지하 1층은 주차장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요. 1층, 2층이 각각 1층이 33평, 2층이 13평으로 사용 승인일이 2021년도이기 때문에 5년도 안 된 아주 신축 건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제시에는 차양 및 데크인데, 요거는 뭐 일반적으로 우리 처마나 밑에 앞에 데크를 보면 될 것 같고요. 임차인은 현황이 있는데 여기는 보시면 2022년 12월 16일로 말소 기준 권리인 2022년 12월 12일보다 늦기 때문에 대항력이 없고 모든 권리가 이제 다 말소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건물 사진이랑 땅 사진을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조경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앞에 나무 이것도 굉장히 좋은 나무들로 심어져 있고요. 집까지 들어오는데 나무에서 여기까지 가는데 이 돌이 박혀 있고, 그 다음에 잔디가 아주 잘 깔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전원주택 잔디기 때문에 비슷한 집들이 쭉 있고요. 그 차도 여기 보시면 지하 주차장처럼 여기 주차를 해놓고 여기 옆으로 올라가면 되고요. 여기 위에서 밑으로 내려다 볼 수 있게 이렇게 전원주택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데크가 있죠. 데크도 있고, 여기 보면 앉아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 안에 들어가면 옆에 창도 넓게 뚫려 있어서 요 안에서 밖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나무를 보면서 뭐 차 한잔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구조를 보면 여기 보시면 1층에 현관에 들어오면 방이 하나가 있고, 이게 뭐 드레스룸하고 다용도실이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보기엔 여기를 방으로 꾸며도 여기 하나는 뭐 드레스룸이나 무슨 다용도실로 하나는 방으로 해도 충분히 되는 곳이고요. 그 다음에 보일러실, 그 다음에 주방, 식탁, 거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2층에는 방이 하나, 두 개가 있고요. 복도, 그 다음에 욕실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예, 화장실이 두 개가 되는 거죠. 그리고 다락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족이 살기에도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약간 나이 드신 분들, 이 전원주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지도로 위치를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로 위치를 살펴보면, 예, 여기 왼쪽에 보면 독립기념관이 있고요. 여기 이제 산이 좀 있고, 이 주변에, 예, 여기 동평리에 스카이뷰를 보면 여기 굉장히 그 많은 전원주택들 단지가 있어요. 그래서 전원주택이 여기 이제 길에서 쭉 올라와서 바로 이제 이쪽이라 너무 뒤쪽도 아니고 앞쪽이기 때문에 더 위치가 괜찮고요. 이 비슷한 형태의 집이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죠. 네 개가 있어서 예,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이고, 이 첫 번째 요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road view를 잠깐 살펴보면, 예, 이렇게 도로를 따라 쭉 오시면 되고요. 이렇게 여기 보시면 주차장 들어가는 여기 주차장, 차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위에 이제 이렇게 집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사이로 들어가고, 집을 들어갈 땐 요 사이로 그 사이로 들어가서 오른쪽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디스크를 통해서 주변의 시세가 얼만큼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요 집이 실제로 요 집이 이제 그 경매가 나온 집이고요. 요 바로 앞에 땅이 작년 10월에 2.34억. 여기 보시면 이걸 클릭해 보면 대지가 502제곱미터거든요. 여기 지금 경매 나온 요 물건 자체의 땅이 보시면 501이기 때문에 1m, 1제곱미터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얼마로 거래가 됐냐? 2.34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얼마 전에 거래가 된 거죠. 2.34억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물건은 사실 그 땅 가격밖에 안 되는 금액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며칠 안 남았는데 이 물건 전원주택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물건 신축인데다가 관리도 굉장히 잘 돼 있어서 이 낙찰받고 바로 들어가서 사셔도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런 전원주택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천안의 전원주택에 대해 설명을 좀 드렸고요. 계속 좋은 물건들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한테 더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경매학원의 원장 전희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